치고 이렇게 오잖아. 치고 그냥 들고 있어야지. 그렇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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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윙이 빨리 나가야 돼, 빨리. 그렇지. 딱 이렇게 툭 이것만 쳐줘야 돼. 내가 나가려고 하지 말고. 손목만 이런 느낌으로 다 나가지 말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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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그렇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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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그렇지. 가볍게 쳐도 되는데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그냥 이것만 쳐도 돼. 내가 너무 빠르다 느끼면 잡히면 가고, 하다가 안 되면 그냥 바로 나가고. 일단 드라이브 하다가 백.
드라이브 하다가 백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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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다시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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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다리 뛰어야 돼, 다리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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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다시. 둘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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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다시. 크잖아. 그 스윙이 작게 가야지, 작게. 그렇지. 내가 치다가 오면 그냥 바로 이 정도만 나가줘야지. 빼면 늦지. 그렇지. 짧게, 짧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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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늦어. 오면 치고 이렇게 오잖아. 치고 그냥 들고 있어야지. 그렇지. 쇼트 자세를 만들어 놓고 일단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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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내려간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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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다시, 다시. 자, 치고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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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둘. 다시. 둘, 더 짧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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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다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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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하나, 둘. 다시 또 길어, 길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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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그렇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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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윙이 빨리 나가야 돼, 빨리. 그렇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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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지 말고 바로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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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다시 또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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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그렇지. 스윙 커, 커, 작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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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. 두. 또 늘어가자, 늘어져. 딱 이렇게 툭 이것만 쳐줘야 돼. 내가 나가려고 하지 말고. 손목만 이런 느낌으로 다 나가지 말고. 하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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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다시. 왼발 다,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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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그렇지. 다리가 뛰어야 돼. 이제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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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그렇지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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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다시. 크다, 커, 커.
스윙 커 작게 작게. 이게 오면 왼발이 딱 버텨줘야 돼. 그렇지. 제자리에 서 있으면 내가 하다가 오면 딱 잡고 둘, 둘, 둘 들고. 그렇지. 둘, 둘, 둘 짧게. 그렇지. 그 정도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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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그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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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그렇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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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그렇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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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그렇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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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그렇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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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백 하다가 드라이브.
그러면 얘도 하다가 오른발로 가서.
그렇지. 하다가 그냥 이것만 쳐도 돼. 내가 너무 빠르다 느끼면 잡히면 가고, 하다가 안 되면 그냥 바로 나가고. 그렇지. 팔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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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다리 뛰어야 돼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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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그렇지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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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짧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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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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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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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그렇지. 자, 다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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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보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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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그렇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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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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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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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그렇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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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다시 다리, 다리, 다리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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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스윙 짧게 잡아. 툭. 그렇지. 가볍게 쳐도 되는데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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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자, 툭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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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하나, 둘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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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하나, 둘. 둘, 둘, 둘. 하나, 둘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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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하나, 둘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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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하나, 둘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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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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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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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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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다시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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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다리 잡고. 둘, 둘. 다시. 일단 백 먼저 계속 생각해. 백 먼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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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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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, 그렇지. 자, 자, 다리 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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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, 그렇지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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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, 그렇지. 다리 떼, 다리, 다리, 다리. 자, 자, 다시. 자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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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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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다리 뛰고, 둘, 그렇지. 자, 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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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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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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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, 준비, 준비. 오케이.